아침에 드리는 성산 타미드 기도. 거룩하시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성막 번제단의 기구를 통하여 구속사의 깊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번제단 곁에 두어 재를 담아 멀리 버리던 대야는 죄의 흔적이 다시는 제단에 머물지 않도록 하는 도구였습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이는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 담당하시고 단번에 피 흘리심으로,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선포하셔서 우리의 모든 죄와 수치를 완전히 제거하신 사건을 보여줍니다. 주님, 미즈라크가 죄의 재를 담아 성소 밖으로 옮겼듯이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말씀하신 것처럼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멀리 치우셨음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희가 더 이상 과거의 죄에 매이지 않고 죄사함의 확신을 가지고 자유와 평안 가운데 담대히 살게 하옵소서. 주님, 미즈라크는 제사장 개인의 죄만이 아니라 제단 전체의 죄를 담아내는 그릇이었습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말씀처럼 우리도 공동체 안에서 서로의 허물을 덮어주고 정죄가 아니라 사랑과 용서로 세워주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또한 미즈라크가 제단 곁에 항상 준비되어 있었던 것처럼 우리의 삶도 언제든지 주님의 부르심에 쓰임받는 은혜의 그릇이 되게 하옵소서. 날마다 십자가 은혜를 기억하며 죄를 끊고 자유를 누리며 서로의 짐을 감당하는 성도의 사명을 이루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의 모든 죄를 담아 멀리 치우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